금전 외의 것의 총수입 금액이죠. 자, 우리 부가가치세법에서도 공급가액을 계산할 때 그 대가를 금전으로 받으면 그 대가였고, 금전 이외의 대가를 받게 되면 자기가 공급한 재화나 용역의 시가였죠. 소득세법은 별도의 규정을 시행령에 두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제가 쓴 세무회계 책에 있는 답이 다른 분들하고 좀 다른 게 있어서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조문을. 그리고 내 친구들하고, 내 친구는 이제 같이 일하는 애들하고 물어봐도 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번만 말씀을 드리면, 제조업자, 생산업자 또는 판매업자로부터 그 제조, 생산 또는 판매하는 물품을 인도받은 때에는 그 제조업자, 생산업자 또는 판매업자의 판매가액이라고 돼 있죠. 저 일 번만 좀 잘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거지. 무슨 뜻이냐. 자, 한번 볼게요. 내가 실제 시험 문제 이래. 이동통신 대리점이야. 대리점이야. 그죠? 근데 나한테 물건을 주는 애가 있겠죠? 그리고 내가 물건을 판매하는 애가 있겠죠? 그죠? 그럼 내가 판매할 때는 백 원에 판매해. 사올 때는 팔십 원에 사와. 누가 줬냐면 얘가 나한테 공짜로 줬어. 이해하시겠어요? 얘가 나한테 공짜로 줬어. 그러면 얼마가 이 사람의 총수입 금액이 되나요? 지금 내가 장려금을 받은 거야. 근데 현물로 받은 거지. 그죠? 여러분 생각에 저걸 읽고 팔십과 백 중에 뭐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번 꼼꼼히 읽어보세요. 법조문만 놓고. 자, 얼마라고 생각해요? 자, 일 번 팔십, 이 번 백. 저는 팔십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팔십이라고. 그래서 한번 잘 봐요. 나는 누구에게 장려금을 받은 거야? 제조업자나 생산업자에게 받은 거죠. 설령 얘가 판매업자라고 하더라도 걔의 판매 가격인 거잖아. 로부터 그 제조, 생산, 판매하는 물품을 받은 때는 누구의 판매 가격인 거예요? 그 제조업자, 생산업자, 판매업자의 판매 가격이 되는 거예요. 다 때려치고 만약에 이걸 백으로 잡으면 얘는 받자마자 처분하기 전에 처분 이익이 계산되는 거야. 손님한테 팔 때는 과세가 안 되는 거죠. 먼저 받자마자 처분이익 해당하는 걸 팔리지도 않았는데 다 과세하라는 문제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동그라미 일 번이 그 의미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자, 그게 일 번 정도를 좀 기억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